안녕하세요. 베란다 농부입니다. 오늘도 저랑 삭소롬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. 오늘은 요 하얀 삭소롬을 선두로 해서 이제 보라 삭소롬을 좀 정리, 요렇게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지금 이렇게 삭소롬들이 워낙 꽃을 계속 피는 상태라서 제가 고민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요 보라 삭소롬도 그런데 이 안에가 엉망진창이고 막 얘가 구부러지기 시작했어요. 너무 무거워가지고. 그래서 좀 정리를 해야 되겠다 싶네요. 근데 지금 사실 꽃대가 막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정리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늘어지니까 그냥 과감하게 잘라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꽃 아깝다 생각하니까 계속 지금 <laughs> 꽃 때문에 제가 못 자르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잘랐어요. 얘도 이렇게 자르고 또 이쪽도 안 잘라주니 꽃이 얘가 원래 겨울에 이렇게 피는 건지 베란다에서는 정말 꽃이 계속하고 그 대신 여기가 좀 무거워요. 그래서 지금 아, 조금 잘라주니까 조금 낫네요. 아래쪽을 요렇게만 잘라줘도 훨씬 낫습니다. 아래쪽 이렇게 무거우니 아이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. 꽃을 보겠다는 제 욕심에 제가 계속 못 잘라주고 막 이러다 보니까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아래쪽을 이렇게 정리해서 오늘은 이제 보라 삭소롬이 또 근데 신기하게 요 베란다에서 가을을 요렇게 예쁘게 보내네요. 아이들이 보라 삭소롬이 이렇게 그래도 꽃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잘라내도 잘라내도 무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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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식이네요. 얘는 진짜. 그래서 요 정도만 오늘은 요 정도만 잘라서 또 꽃을 당분간은 좀 봐야 되겠죠? 이렇게 또 세워가지고 세워줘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쓰러져서 요 작은 요거는 빼버리고 요 좀 굵은 걸로 꽂아서 얘가 지금 휘기 시작했거든요. 몸이 너무 한쪽으로 무거웠었나 봐요. 그래서 휘니까 제가 지금 음, 타이로 요거 벌크 타이인데요. 요거로 좀 묶어줘서 쟤를 좀 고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래서 아이고, 아이고. 한 두 개 정도 위쪽에다가도 이렇게 하나를 더, 어, 워낙 가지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나를 더 묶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진짜 이제 유박을 주고 나니까 진짜 많이 가지들이 무성해지고 꽃이 쉼없이 계속 올라옵니다. 오죽하면 제가 <laughs> 이 잘라줄 기회를 놓쳐가지고 계속 지금 이렇게 있었는데 너무 무거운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요거 이렇게 잘라주고 또 하나가 또 있습니다. 여기 얘도 지금 꽃이 쉼없이 피고 있는데요. 이거 다 질 때까지 기다리다가는 얘도 이렇게 밑에가 엄청 무겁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싹 또, 여기도 싹 또 이렇게 잘라줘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유, 아까워라. 꽃이 엄청난데 그래도 안 잘라주면 또 내년에도 몸이 너무 무거워지니까 휘기도 하고요. 얘는 조금 빨리 잘라서 그런지 몸이 꼿꼿하네요. 그래서 얘는 좀 안 묶어줘도 될 정도로 이렇게 됐습니다. 아이고, 이거 <laughs> 어, 제가 얘를 이제 지난번에 이 하얀 삭소롬 하면서 물삽목을 해보니까 쉼없이 키워주는 하얀 삭소롬입니다. 제가 이렇게 지난번에는 요 아래쪽을 제가 혼자 영상 없이 한번 정리를 해줘 봤는데요. 요렇게 정리를 하니까 훨씬 깔끔하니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요 하얀 삭소롬을 선두로 해서 이제 보라 삭소롬을 좀 정리, 요렇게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지금 이렇게 삭소롬들이 워낙 꽃을 계속 피는 상태라서 제가 고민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물삽목을 제가 했거든요. 이제 물로 해서 좀 뿌리를 내린 다음에 이제 저도 심어볼 생각으로 이렇게 물삽목을 했는데, 물삽목을 하니까 얘가 이렇게 휘어지는 거예요. 휘어지고 좀 상태가 아우, 그래서 지금 얘도 지금 물에 꽂아놨던 애들인데 얘는 하얀 삭소롬에 저기라서 물삽목을 한번 해봤는데 저는 물삽목이 안 되네요. 뿌리도 안 나오고 지금 꽤 됐는데 그냥 상토에 막 심으면 잘 나올 거를 제가 이렇게 또 물삽목에 또 저는 안 맞습니다.
이렇게 잘라놓은 삽수는 그냥 막 꽂아 놓겠습니다. 이렇게. 다음에 나눔할 때 이 삭소롬도 함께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뿌리도 내리고 그러면 나눔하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그냥 삽수를 보내드리면 또 잘 뿌리가 안 내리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아예 뿌리 내린 거를 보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해서 제가 그냥 키우면 뿌리는 또 난 거는 뭐 나눔하면 되고 안 나는 거 혹시 있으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뿌리 내리고 나눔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 꽂아서 나중에 이제 갈 때는 조금 이렇게 해서 해놓고 지금 저면으로 제가 물 해놓고 위로 지금 워낙 다글다글 제가 지금 꽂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저면으로 지금 물 하면서 저면 관수 하면서 꽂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얘는 저면 관수로 물을 주셔야 해요. 그렇지 않으면 잎장에 무늬가 생겨서 못생겨지잖아요. 그래서 그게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저면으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꽂이 했던 아이들을 도저히 안 돼서요. 제가 보라삭소롬 그 상토에 심으면서 얘도 그냥 심어줬거든요. 근데 일주일 됐는데 흰삭소롬이 안정기에 찾은 것 같아요. 확실히 저한테는 물꽂이보다는 이렇게 상토 삽목이 좀 더 맞는 것 같습니다.